여러분, 우리가 흔히 건강식으로 섭취하는 콩. 단백질, 섬유질이 풍부하고 노화 방지에도 좋다고 해서 많이 드시죠? 그런데 이 콩이 잘못 먹으면 독이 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 콩이 가진 위험성과 안전하고 효과적으로 섭취하는 방법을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면 콩을 더 건강하게 드시는 방법을 완벽히 알게 되실 겁니다. 그럼 바로 시작합니다. 일부 콩의 놀라운 장점과 숨겨진 위험성. 콩은 전 세계적으로 사랑받는 음식입니다. 한반도에서는 된장, 청국장, 두부 등 다양한 요리에 활용되고 서구에서는 두유나 템페 등으로도 사랑받고 있죠. 특히 노후 건강을 지키는 데 중요한 음식으로 꼽히는데요. 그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풍부한 단백질. 콩은 식물성 단백질의 보고입니다. 동물성 단백질과 달리 콜레스테롤이 없고 심혈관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 특히 노년층은 근육 손실을 막기 위해 단백질 섭취가 중요한데 콩은 저렴하고 효과적인 대안이 됩니다. 식이섬유와 대사 조절. 콩에는 풍부한 식이섬유가 포함되어 있어 혈당 조절과 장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 식이섬유는 변비 예방뿐만 아니라 장내 유익균을 증가시켜 면역력을 높이는 데도 큰 역할을 합니다. 이소플라본의 항산화 효과. 콩에 포함된 이소플라본은 강력한 항산화제입니다. 이는 노화를 늦추고 갱년기 증상 완화에 도움을 줍니다. 특히 여성 호르몬인 에스트로겐과 비슷한 역할을 해서 갱년기 이후 여성들에게 아주 유익합니다. 하지만 이렇게 건강에 좋은 콩도 잘못된 방법으로 섭취하면 심각한 부작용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콩이 가진 숨겨진 위험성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2부 콩 섭취에 숨겨진 위험 요소. 날콩의 독성 렉틴과 트립신 억제제. 날콩에는 렉틴 lectin과 트립신 억제제라는 성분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렉틴은 특정 단백질과 결합해 장벽을 손상시키고 심한 경우 소화장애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트립신 억제제는 소화효소의 활동을 방해해 단백질 소화율을 떨어뜨립니다. 날콩을 사용한 요리를 잘못 섭취한 사례가 보고된 바 있습니다. 특히 렉틴 중독은 복통, 메스꺼움, 구토를 동반하며 심각한 경우 입원 치료가 필요합니다. 생으로 콩을 갈아 두유를 만들거나 삶지 않은 콩을 간식처럼 섭취하는 경우 주의해야 합니다. 연구에 따르면 렉틴은 열에 약하기 때문에 콩을 끓이거나 찌면 독성이 제거됩니다. 따라서 반드시 충분히 가열해서 섭취해야 합니다. 퓨린 함량과 통풍 유발. 콩은 퓨린 함량이 높은 음식 중 하나로 퓨린은 우리 몸에서 요산으로 전환됩니다.
요산 수치가 높아지면 통풍이라는 질환을 유발하는데 이는 관절의 심한 통증과 염증을 일으킵니다. 위험 대상. 이미 통풍을 앓고 있는 사람들. 요산 수치가 높은 성인. 특히 노년층은 대사 속도가 느려 통풍 발생 가능성이 더 높습니다. 주의사항. 콩 섭취량을 하루 50에서 70g으로 제한하세요. 통풍 환자라면 발효된 콩 식품 된장, 청국장으로 대체하는 것이 더 안전합니다. 옥살산과 신장결석 위험. 콩에는 옥살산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옥살산은 칼슘과 결합해 신장결석을 형성할 수 있습니다. 특히 물 섭취량이 적거나 신장 건강이 약한 분들에게 위험할 수 있습니다. 예방 팁. 콩을 섭취할 때 물을 충분히 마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결석 전력이 있는 분들은 하루 섭취량을 줄이거나 전문의와 상담하세요. 알레르기 반응. 콩은 알레르기를 유발하는 주요 식품 중 하나로 심한 경우 아나필락시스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특히 어린이, 임산부, 면역력이 약한 사람들은 주의해야 합니다. 콩 알레르기로 두드러기가 발생하거나 심한 경우 호흡 곤란이 생기는 응급 상황이 보고된 적이 있습니다. 만약 콩 섭취 후 몸에 이상 반응이 나타나면 즉시 병원을 방문해야 합니다. 3부 안전하고 건강하게 콩을 먹는 방법. 충분히 익혀서 섭취하기. 렉틴과 트립신 억제제는 100도 이상에서 열을 가하면 대부분 제거됩니다. 콩을 삶거나 찌는 등 반드시 열 처리 후 섭취하세요. 발효된 콩식품 활용하기. 된장, 청국장, 나토 같은 발효식품은 렉틴과 퓨린 함량이 낮아집니다. 또한 발효 과정에서 유산균이 생성돼 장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 적정량 섭취하기. 하루 50에서 70g으로 섭취량을 조절하세요. 과도한 섭취는 부작용을 초래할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 개인 건강 상태에 따라 조절하기. 통풍, 신장질환, 알레르기 등의 병력이 있다면 전문의와 상의 후 섭취하세요. 오늘은 콩의 장점과 숨겨진 위험성, 그리고 안전한 섭취 방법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콩은 제대로 먹으면 최고의 슈퍼푸드. 하지만 잘못 먹으면 건강을 해칠 수 있다는 점 꼭 기억하세요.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건강하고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